혹시 애플 맥북 에어 엠투를 더욱 안전하게 보호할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맥북 에어 올인원 보호 케이스 세트는 여러분의 소중한 노트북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세트는 투명 케이스, 액정보호 필름, 키보드 스킨으로 구성되어 있어 맥북의 세련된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보호를 제공합니다. 초슬림 디자인의 투명 케이스는 맥북의 본래 색상과 스타일을 그대로 드러내며 충격과 스크래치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액정보호 필름은 화면을 선명하게 유지하면서도 지문과 오염을 방지해주어 더욱 깨끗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스킨은 키보드를 먼지와 액체로부터 보호하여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모든 기능을 갖춘 올인원 보호 케이스 세트는 맥북 에어 M two 사용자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만족시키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